해보자고. 시청자맵 시작. No hard, try more. 마고씨가 만든 그런 맵이에요. Look out. <laughs> 아, 저 자식이 갑자기 쏙 들어가다니 생각도 못한 변수야. 아이, 아, 되게 미끄러워. 뭐지? <laughs> 미끄러운데. 쫄깃해. What? <laughs> 완벽한 타이밍이야. 스패너 자식들. 스패너, 스패너, 스패너. 아니, 이렇게 쉬울 줄이야. 방법을 찾아냈다. 찾아냈어요. 아이, <laughs> 아, 왜 이렇게 통통 튀지? 그냥 바로 죽여버려 이거야. 오오오, 많이 왔다. 자, 여기까지 온 건 내가 제자. <laughs> 아, 문이 막혀있네. 일로 들어가야지. 이렇게 생각했어. 아니랬어. 아니랬어. 바로 오면 되네, 바로. 요렇게. 감 잡았어. 해낼 수 있을 것 같어. 오호호호호. 요. 야! <laughs> 손에 폭탄이 있습니다. 아, 저리 가. 야! <laughs> 야, 복설이 어려운데요. 어려워요. 아! 찌개! <laughs> 나 뭐하니? 아, What's up? 일단 여기까지 오는 게 쉬우니까 할맛 나는구만. 재밌어. 위에를 부수자, 위에를. 이렇게. 그래, 이렇게. 됐지? Good. 두두두두. 이게 뭐죠? 계산대로 뭐야, 밑에 스패너 많아요.
오! 무서워라. 다행이다. <laughs> 함정인 줄 알았어요. 고맙습니다. 나 정말 착하구만. 아, 마리오! 와! 와! 기적이야! 기적이 일어났어! 어? 오, 아, 저렇게? 오, 저거는 괜찮네. 아! 하나 함정이야. 알았어. 오! 한 대 남았어! 어때? 이런 경우는 생각 못했겠지? 응? 이럴 수가. 어? 아! 아! 이쪽? 이쪽입니까? <laughs> 아, 그냥 한 대 맞을 걸 그랬나봐. 네네네. 왜 이렇게 간 쫄리는 거야? 예, 제기님 반갑습니다. <laughs> 아, 이런, 저게 딱 저렇게 딱, 딱, 딱. 와, 이거 쓰면 이거 아무리 박아버려도 괜찮습니다. 정말 대단해. 야, 가자. 맞고 가자. 괜찮다. 근데 이 이후에 뭔가 이게 꼭 필요해요 라는 게 있다던가. 다행이다. 뭐예요? <laughs> 뭐야? 뭐예요 이제? 어떻게 하면 좋아요? 스벤지님, 날씨가 맑아요님 반갑습니다. 아닌 것 같아. 여기는 아닌 것 같아. 갑자기 분명 여기야. 아, 저기밖에 없네? 들어갈 때 저기밖에 없네요. 어? 응? 여기였었네. 자, 아, 어떤 건지 알겠습니다. 깨달았어요. 네. 이쪽으로 가서 저거 하나 가져오라는 얘기지. 다 죽어라! 아닌가? 어이구. 아무나 천천히 가면 돼. 네, 일로 가는 의미가 있어. <laughs> 아, 뭐지? 응? 세이브 때문에 다행이다, 그지? 나라면 세이브 같은 건 절대 안 놨을 텐데. 아주 친절하군. 난 절대 안 놨을 텐데 말이다. 여허허허. 얍!
자, 가지고 왔습니다. 그 다음에 첫 번째 토관으로 들어가. 예. 안 되지, 안 되지. 택도 없지. 그럼 두 개 가져올까요? 이게 두 개가 될지 몰라가지고. 네, 하나 더 가져오는 게 될까? 이게 아마 토관 한번 타면 이거 없어질 텐데. 예. 두 개면은 당연히 갈 수 있어. 이거 봐, 이거 봐. 없어지지? 하나 더 가져오는 방법이 없습니다. 없어요. 뭐지? 일단은 열로 그냥 갈게요. 왼쪽으로 끝까지 가본 적이 없으니까 끝까지 한번 가봅시다. 아! 으아! 예! 아! 생각지도 못한 변수야. 두두. 얍, 얍, 얍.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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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아니, 이렇게 쉬운 것을. 오, 이게 뭐야? 아! 아, 밑에 블록이 있었나? 아, 역시! <laughs> 오케이. 오케이. 파훼법 알아냈음. 해낼 수 있으셈? 요! 오! 오! 침착해! <laughs> 아, 방금, 아, 와, 막 그렇다니까. 아, 참. 점프대는 가져갈 필요가 없나? 글쎄 모르겠습니다. 저는 일단은 가져갈게요. 손이 심심해서. 손에 점프대가 없으면 나 되게 불안해요. 불안 증세를 일으키면서 막 하던 일이 잘 안 되고 막 그래요. 막 그런 게 있어 나한테는. 아무튼 손에 뭐가 있어야 돼. 쥐어줘야 돼. 애기 다루듯이 하나 있어야 돼요. 얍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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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얍! 아하하하! 필요 없어! 갖다 버려. 여기부터는 플라잉 스테이지가 되는 건가? 좋아요. 핫! <laughs> 아, 왜? 아, 잘했어. No, no, 오! 수그려! 좋아요. 좋아요. 아, 근데 점프대 왜 자꾸 오냐고. <laughs> 이거 왜 가져와? 왜 점프대? 이거 왜 가져오냐고. 갖다 버려.
뭐지? 왔어, 왔어. 우! <laughs> 좋아. 어때? 짠짠짠. 사실 이거 제가 이렇게 마지막에 조심한 이유가 좀 있었지. 그러니까 맵 시작하기 전에 조금 컨닝했거든? <laughs> 맵 시작 전에 좀 컨닝을 했습니다. 다시 보여드리지. 이게 컨닝이 가능해, 이게 보니까. 자, 보세요. 그러니까 마지막은 여기서부터 날아가지고 띠용띠용띠용 해서 일로 바로 쓱 하고 들어가는 건 줄 알았어. <laughs> 아, 이 컨닝이 도구로 작용하네. 자, 어지간.